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기말 한번 차려볼까요? 양귀마 대국이네요. 일단 마진출해서 일단은 면포 나서 병을 달라고 하는 게 선수입니다. 왜냐하면은 양귀마 형태상 초반에 마상이 중앙병을 못 지켜주거든요. 그리고 이 병을 당기면 요쪽 체계를 먼저 열었죠. 요 병을 당기면 요쪽 체계를 먼저 열고 같은 쪽 체계를 먼저 열면 됩니다. 요 병을 당기면 요쪽 체계 열면은 포가 차를 걸 수가 있다. 선수가 되는 거고요. 요쪽 체계 열면 요쪽을 열어가지고 두는 게 원래 정수가 되겠습니다. 귀상까지 나가지고 양착기를 열어서 공격 가볼까요? 발빠른 공격. 오선으로 차를 뽑아 올려가지고 빠른 공격 러시 가보겠습니다. 일단 먹어보고 때려보고 먹겠지. 안 먹을 수가 없죠. 죽었으니까. 차진출. 변에 독병 노리고 가겠다. 한번 물어봐주고. 잡으러 가면 지금 죽 정수해야 됩니다. 올리든가 뭘 둬야 됩니다. 뇌나 병면 한번 가지고. 그러면 마가 요렇게 나와서 지킨다 요 말인가요? 먹어야죠. 핵히트. 올려가지고 더 손실이죠. 먹고 먹고 이병 걸리고 상 걸리고 양빵수. 차가 삼성 붙는 수 있으니까 이거는 상이 나가서 한번 응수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붙는 수 있죠. 응수해주고 계속 상 노리고 병 노리고 양빵수. 먹고 핵이득. 상을 안 살리면 상을 먹는 거죠. 예, 중포를 쓸게요. 왜냐하면은 요즘에는 급장기 단도 많이 상향 빈율화돼서 중포를 좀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기마진출하고 이제 뭐 이득 봤으니까 구내리고 수비하는 거죠. 어? 자, 올리네. 요거 한번 띄워볼까? 꽥. 그쵸, 도망갔죠. 일단 장군 앞 때려주고. 이게 지금은 그렇죠. 공을 못 내리죠. 차가 죽으니까. 차내나 소리 한번 쳐주고. 차가 들어설 때 이쪽 라인 잡아서 이쪽을 공격해봐야죠. 졸병대 붙이고 마가 뛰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졸병대 싸움 붙이고 먹으면 마가 먹으면서 여기 노리고. 이게 어떤 수가 있냐 하면은 일단은 이득을 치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먹으면 먹으면 차가 먹겠죠. 먹고 장군을 때립니다. 그럼 궁으로 먹겠죠. 그죠? 먹으면 먹을 때 장군을 먼저 때립니다. 장군. 그러면 궁을 먹겠죠. 그때 포가 넘어서 장군의 얘를 취하는 요런 수를 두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이득을 챙겨봅시다. 먹어. 일단 먹어봐. 먼저 먹자. 그치.
일단 이득이죠. 사라가 사가나. 포가 넘겨장군. 마가 빠지든가 공이 돌든가 할 거고, 이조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득이니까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포 넘겨주고 먹어. 포를 그냥 올리면 마가 빠지면서 같이 걸지 않을까요? 차를. 그럴 것 같은데 그 부분도 나중에 한번 봐볼게요. 일단은 뭐 기포로 배치해주고, 아 중포를 다시 와주고, 상을 달라, 뭐 일단 튀자, 도망가지고 장군 보러 오겠다 그런 건가요? 그냥 뭐 공 내리고 사받고 한번 두면 되겠습니다. 마가 떠가지고 장군에 뭐 말을 먹겠다 이런 게 좀 있으니까 공 한번 내려주고 사받고 이렇게 둘게요. 마가 뜨더라도 그냥 사받으면 되니까 마대 하면 되죠. 건수는 없고 마대 좀 되죠. 그냥 나갈게요. 마 나가자. 병내나 하면 소리 쳐주고 명포 잡으러 뜨죠. 마가 뜨면 포가 양방 걸리니까 병 걸리고 어차피 포 못 뜹니다. 포장이라서. 그죠? 이 포는 못 뜨거든요. 먹어 그냥. 포가 뜨면 궁이 좋죠. 잘 놓습니다. 아, 여기서 아까 그 부분 한번 볼게요. 그 부분 한번 보고 합시다. 여기서 보니까 포를 먼저 넘겨라 이런 얘기인데 마가 이렇게 같이 뜨겠죠. 차달라고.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차를 걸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차가 이 말을 달라고 하더라도 이 마가 선수로 걸리니까 그 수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먹고 나서 또 명포가 선수로 걸리니까 여기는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뭐 이렇게 빠졌을 때 그때 때리고 둬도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때리고 먹었을 때 뭐 이렇게 먹어도 되긴 한데 비슷한 수준이죠. 이 정도도 둘 수가 있겠네요. 아이고 원앙 대 원앙이네. 또 원앙 대 원앙이가 좀 재미없으니까 양기상이나 면마포진 이런 걸 넣어볼까요? 양마 진출해주고 공을 일단 내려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양귀상? 양귀상 넣어볼까? 뭐야? 중포하시겠다는 건가? 원앙마 중포? 면마포진 넣어볼게요. 면마포진. 이렇게 넘겼다는 거는 뭐 중포하시겠다 그런 얘기인가? 마가 뒤로 빠졌다가 면마포진 넣어보죠. 원앙 대 원앙 도면 또 좀 단순해지니까 중앙으로 모아주겠습니다. 탄탄하게. 면상도 그렇지만 면마도 이제 중앙에 포가 없으니까, 면포가 없으니까 병들을 중, 졸병들을 중앙으로 당겨가지고 탄탄하게 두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차가 이거 뭐 들어서면 되고, 약간의 농포인데 뭐 큰 수는 없고요. 뭐 열면은 이제 상이 나오겠다 그런 건가? 뭐 큰 수가 없죠. 이 마가 뜨더라도 응수를 안 해도 되거든요. 병으로 막으면은 마가 이 병을 치지만 마가 떴을 때 응수를 안 하면 되죠. 포가 있어가지고 취하면 취한 대로 먹으면 되거든요. 이걸 먹으면 이 포로 먹고 이걸 먹으면 이 포로 먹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큰 수가 없어서 다음에는 안 먹으면 이거 당기거든요. 응수가 없으면 다음에는 병 당겨가지고 쫓을 겁니다. 먹으면 그냥 같이 먹을 거고요. 마가 취하면은 면포를 먹으면 되고. 이거는 요렇게도 볼까요? 말을 먼저 쫓으면 이걸 취하나? 아, 먹어야 되겠네. 말을 쫓으면 이걸 또 치는 수가 있네. 먹어. 먹지 뭐. 안 먹으면은 졸병을 당겨가지고 말을 쫓고 난 뒤에 포를 넘기면서 두면 되겠습니다. 마가 이걸 치면 이 포로 먹으면 되고 이걸 치면 이걸 먹으면 되니까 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지금 이거 당겨놓고 이제 상나갈 준비도 한번 해볼까요? 먹었으니까 먹고 먹지 뭐. 포가 남아서 차 걸면 차가 죽는다 뭐 그런 뜻인데 포로 받아줘야죠. 뭐 죽지는 않습니다. 올라서 볼게요. 뭐 포가 있으니까 대처를 해야 되죠. 다행히 나오셨다. 무뚝대고 이제 포를 넘기면은 이 멱을 막으면은 장구를 부르면서 차가 죽는데 이렇게 넘었을 때 뭐 이거 먹으면은 마가 먹으면서 이렇게 대를 하는 수도 있거든요, 나중에. 근데 이게 상장에 은근히 차를 잡겠다 그런 걸 좀 노리시는 거죠. 은근히 좀 뭔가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당겨놓고 포로 말을 먼저 한번 달라고 했고요. 저도 이제 농포를 좀 해야 되는데 포가 넘기기가 좀 애매하네. 때린 수가 있어. 근데 먹었을 때 차가 이렇게 들어서도 되긴 합니다만 병이 하나 죽죠. 근데 장구로 부르면 차가 이렇게 와도 되긴 합니다만. 에이, 저도 상에 나갑시다. 공격 기분이 나가는 게 낫지. 일단 나가주고 그리고 양포를 좀 쓸게요. 양포가 지금 크게 힘을 발휘를 못하고 있습니다. 찾길이 좀 다 봉쇄되어 있어가지고 좀 갑갑한 부분도 있고요.
공을 아예 돌려버리자. 그리고 양포를 좀 써야 되겠습니다. 사 올려가 포를 하계포로 배치를 하고 이 양포를 좀 써야 돼요. 양포가 지금 힘이 전혀 없거든요. 그지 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넘기고 사 올려가지고 하포로 넘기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둬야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어, 장구 부르시겠다는 거죠. 장구 부르시겠다. 큰 수는 없습니다. 장구 부르면 공 올라가죠. 뭐. 외통이 나오고 그런 형태는 아니라서. 양포를 쓰기 위해서 공성에 불러드렸고요. 사 올려가지고 하포로 배치하고 이 정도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이제 변으로 나가서 공격을 하고 이 차도 좀 써야 되겠네요. 이 차가 떴으니까 내 차가 먼저 빠져서 둘 수도 있습니다. 이 차를 먼저 좌측으로 빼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예, 공성 쪽에 포를 배치를 했으니까 빠져봅시다. 차가 먼저 빠지자. 공격 가야죠. 뭐 올려주면 될 것 같고 이거 먹으면 되는데 마가 지켜주고 있어서 마가 살을 지켜주는데 상대분이 좀 착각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면마니까 살을 지켜주는데 포로 양살을 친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일단 먹어줘야 될 것 같고요. 야, 이게 공격 기물이 막 뜨는 게 무섭네요. 일단은 장구를 한번 불러볼까요? 취한다. 살 올리면 마가 취하고 먹었을 때 포로 친다는 얘기거든요. 상대의 공격이 좀 매섭습니다. 일단은 장군. 여기 걸려 있습니다. 여기 맞으면 여기도 걸리고 좀 조심을 하긴 해야 됩니다. 포장을 부른다. 일단 장군 다 때려봐. 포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여기 살을 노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일단 좀 위험합니다. 형태가. 저도 형태가 좀 좋다고는 되어, 되어지지 않습니다. 포로 사 쳤는데 희한하게 좀 저도 좀 위험한 부분이 좀 걸려 있습니다. 이 장구로 보는 것보다 포를 이렇게 넘기는 것도 좀 좋았네요. 먹고 들어가는 수 그런 것도 좀 괜찮았는데 마가 이게 치고 들어온 것도 무서워가지고 이 포를 만약에 넘겼을 때 마가 여길 야 이러면은 이 포가 넘겨서 이 장군에 이 차가 죽어버리죠. 이걸 좀 망했죠. 장고 끝에 좀 악수가 나오셨는데 이 차가 죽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뭐 끝났죠. 막기가 조금 곤란하긴 했습니다. 초차가 사망이죠.
그렇죠. 공을 내려도 이 상장에 이 차가 죽으니까. 눈치를 채셨나요? 일단은 뭐 차를 안 먹을 수가 없고, 마가 이제 여길 때릴 수 있는데 차가 죽어가지고 차장. 일단은 뭐 마를 쫓자. 가라. 딴 데. 그리고 공 내려가지고 이제 면포를 하고 두는 것도 좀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 온다고? 그러면은 일단 여기 갑시다. 사내는 한번 물어보고. 사가 걸려가지고 일단 응수를 해야죠. 내리면 차로 먹으니까 요 사를 올려야 되는데 이런 수가 있으니까 괴롭죠. 이 사를 올리면 차장군에 이 차가 죽어버립니다. 앞장 못 부르죠. 또 먹어. 먹고 보는 거지 뭐. 앞장은 산길이고 일단은 장군이 선수죠. 포장 때려주고 또 장군 때려주고 또 장군 때려주고 또 장군 때려주고 연장군에 날아가는 것 같은데요. 조를 열 수밖에 없죠. 상위 때문에 장군에 차장이 갔네요. 외통수 되겠습니다. 조를 열 수밖에 없죠. 상위 때문에 포장군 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 장군 외통수. 야, 이거는 뭐 상위 그냥 죽어가지고, 아, 차가 죽어가지고 다음에 또 장군의 외통이죠. 이렇게 뭐 마무리 되겠네요. 잘 놓습니다. 장군을 이제 상대 응수로 물어보는 건데 여기서 수비가 좀 안 되어져 가지고 계속 수가 걸려버렸네요. 여기서 사가 걸려가지고 사를 이렇게 아까 전에 받으면은 더 뒤로 돌아가서 아까 포장부터 불렀을 때 봅시다. 여기서 장군을 불렀을 때 이렇게는 못 가죠. 여기서인데 이렇게 가면은 이 장군의 외통이 나오거든요. 올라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장군을 때려버리거든요. 여기 장군을 때려버리면 이게 상장이니까 먹겠죠. 그때 차가 이 차를 먹고 가니까 이런 수가 무섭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마가 이걸 때리지도 못하죠. 이렇게 돼. 마가 치면 여기 통 나오니까 이런 것도 안 되고. 이게 뭐 차장 부르고 공 내렸을 때 뭐 마장 뭐 이렇게 둘 수는 있는데 살을 받더라도 결국에 이게 통이 일단 먼저란 말이죠. 포가 있으니까. 아니면 뭐 이 장군을 부르면은 공이 돈다. 좀 위험하긴 하네요. 이거. 차장 올라간다. 아, 이런 수 좀 있긴 하네요. 아, 이런 수가 걸리면은 저도 좀 위험하긴 하네. 이런 수 정도. 그럴 수도 있었네요. 지금 보니까. 차가 죽다 보니까 이제 공을 이렇게 이제 살을 올리시는 선택을 했는데, 넘겨장군에 이 차가 죽어버리면서 장기가 꼬였는 것 같네요. 차 죽으면서 그진 끝났다고 봐야죠. 그리고 뒷부분 넘어가가지고 먹고 난 뒤에 차가 포로 달라고 하는데 이거를 먼저 대응을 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 이제 이 장군의 외통으로 끝나버리겠다 이거죠. 상대가 이게 포를 먹겠다는 거 아니고 이 장군의 뭐 만약에 뭐 다른 수를 둘 것도 없지만 포 죽으니까 이 장군에게 여기 입통, 입구 외통수 노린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포장군이 먼저니까 포장 때려주고 공이 돌 수밖에 없죠. 장군 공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장군 공이 옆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고, 포장. 지금은 이게 조를 움직이거나 차로 막는 건데 차로 막으면서 차를 죽였는데 이게 졸로 움직이면은 졸을 쓸면은 이 상위 때문에 이 장군에 다시 차로 못 먹으니까요. 졸로 막을 수밖에 없죠. 그때 이 차 장군의 외통으로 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연장군 외통수에 끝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분이 그냥 차로 이렇게 막는 선택을 했는데 함께 되죠. 이렇게 뭐 열받아가지고 이 사까지 때렸는데 이 장군을 막을 수가 없죠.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